자, 그런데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 벌어지게 되죠. 이순신은 투옥이 되고 이 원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이 이 칠천량에서 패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순신을 잡아들이라. 전하, 전하. 아무도, 그 누구도 이순신을 두어하려 하지 말라. 이 나라 조선을 전쟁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대역죄인이야.
드라마 불멸의 이순신은 당시 이순신에 대한 선조의 반응을 세밀히 묘사하고 있다. 급기야 이순신은 임금을 업신여겼다는 죄목으로 체포되어 혹독한 고문과 죽음의 위기에 처한다.
도서를 해, 도서를! 못 들라는 게야! 저놈의 주리를 틀!
그러나 이순신이 없는 사이 조선 수군은 칠천량에서 참패를 당한다. 그것은 전멸에 가까운 완전한 패배였다.
다급해진 조선 조정은 이순신에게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를 맡깁니다. 이순신은 즉각 사태 수습에 나섭니다. 합천 초계에서 장흥의 회령포까지 대장정에 나섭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것이 이순신의 뛰어난 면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대역 죄인에서 백의종군으로, 그리고 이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가능성을 모색한 점, 자신을 핍박했던 많은 사람들을 원망하는 대신 대책을 찾아 나선 점, 바로 이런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드라마 불멸의 이순신에서도 이순신의 이런 면모를 표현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런 점이 국민의 공감을 끌어내는 한 요인이 되기도 했던 것입니다. 자, 이제 이순신의 앞에는 명량대첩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국보 제칠십육 호 이순신의 난중일기. 임진년 초부터 그의 전사 직전까지 이천오백삼십구 일간의 대기록이다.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십팔 일 그날 이순신의 일기는 매우 비통했다.
바로 이틀 전 이곳 칠천량에서 당한 조선 수군의 패전 소식이 이순신에게 전해졌던 것이다. 원균이 이끄는 조선 수군은 거제도와 칠천도 사이의 칠천량에서 참패했다. 천오백구십칠 년 칠월 십육일 새벽의 일이었다. 어둠을 틈타 일본군은 원균의 조선 함대를 기습했다. 일본군은 정박 중인 조선 판옥선의 갑판 위까지 오르는 데 성공했다. 백병전은 조선 수군에게 절대 불리했다. 일본군은 이미 백여 년에 걸친 내전으로 단병 접전에 능숙했다. 원균, 이억기, 최호 등 최고 지휘관들이 전사하고 조선 판옥선 백십여 척, 이만 이상의 조선 수군이 괴멸했다. 임진왜란 최초이자 최대의 해전 패배였다. 당시 이순신은 경남 합천의 초계에 머무르고 있었다. 도원수 권율 휘하에서 백의종군 중이었던 것이다. 아무런 직책도 권한도 없는 상태. 비보를 접한 이순신은 즉각 사태 수습에 나섰다. 직접 남해안 일대를 돌아보기로 한 것이다. 그 와중에 조선 조정은 이순신에게 다시 삼도수군 통제사직을 맡겼다. 군사도 전선도 없는 이름뿐인 삼도수군 통제사였다. 이순신의 대장정은 멀고도 고통스러웠다. 합천 초계를 출발, 남해, 구례, 곡성, 순천, 낙안, 보성을 거쳐 장흥의 회룡포까지의 긴 여정. 이순신은 무기를 모으고 패잔병을 수습했다. 고작 열두 척의 전선. 이순신과 조선 수군의 최대의 위기가 닥쳐왔다. 이순신은 함대를 서쪽으로, 서쪽으로 이동시켰다. 절체절명의 위기. 이 시기 이순신은 무슨 생각을 했을까? 어란진, 벽파진 등에서 연이은 적의 공세를 막아낸 이순신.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오늘 우리 조선 수군은 열두 척의 전선과 함께 다시 태어났다. 오늘 이후 패배는 조선 수군의 몫이 아니다. 패배자의 얼굴을 버리고 승리자의 얼굴로 다시 조선의 바다를 응시하라. 승리하고 승리하고 또 승리하라. 그리하여 마침내 그대들의 손으로 이 나라 조선을 구하라.
그는 이길 수 있는 조건을 찾고 있었다. 그러나 당시 이순신의 건강은 극도로 악화된 상태였다. 고문과 육 년간 거듭된 전투의 후유증이었다. 심할 때는 움직이지조차 못하는 경우도 있었다. 이순신, 그는 외로웠다. 조정에서는 이순신에게 수군 해체령까지 내렸다. 즉 수군을 폐하고 육군에 편입되어 싸우라는 것이었다. 그러나 이순신은 이 명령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단 열두 척의 전선으로 바다를 지키겠다는 의지를 다지고 있었다. 임진왜란 이후 육 년간 조선을 지킨 것은 수군이었다. 오로지 이순신 함대만이 남아 조선 바다를 지키고 전쟁을 감당해왔던 것이다. 이순신으로서는 받아들이기 어려운 명령이었다. 수군 해체. 그것이야말로 일본군이 바라는 바였던 것이다. 해남과 진도 사이의 좁은 물길 명량. 이순신은 이곳을 선택했다. 명량의 경류 위에서 적을 막고자 했다. 천오백구십칠 년 구월 십육일 이른 아침 백삼십삼 척.